자, 저, 자,
이번엔 사 판입니다.
<laughs> 사 회. 자, 베이컨, 아, 저번 거를 이어서 베이컨을 올려주고,
엄마 손 깨끗이 씻었어.
베이컨을 잘라서 다시 올려주고. 응? 왜 그러시죠?
아무것도 아니에요.
베이컨!
음, 그렇군요. 이거 맛있네요.
음. 이제는 계란을 올리겠습니다.
음, 음, 음,
계란.
음, 이거 생각만 해도 맛있겠죠?
어허!
엄마 장갑, 비닐 장갑 좀 꺼내줘.
<laughs> 장갑, 비닐장갑.
아니, 내가 무슨 소고기 먹는데.
예전에 여기 있어, 여기.
짠. 이렇게
나도 할래.
아니야, 엄마가 해.
여기까지 중간 단계? 마지막 단계 직전입니다. 어, 비닐장갑을 끼고 오셨네요.
응, 응. 아니, 마지막 단계가 아니라 치즈까지 남았어요, 예지씨.
계란을, 아하! <laughs> 계란을 올려주고,
음. 여러분, 옛날에 이걸 저희가 먹어봤거든요.
계란을,
맛있었어요.
음. 야, 니네가 이거 완전
예준이 씨, 거짓말하시면 안 됩니다.
아니, 이거 똑같은 것 같아서.
아, 똑같은 건 아니고 조금 다른 거?
다른 맞아, 비슷한 거. 엄마 그때는 이렇게 스크램블 에그로 안 해줬지.
음, 맞아요.
아, 그때는 계란도 안 넣고 이것도 안 넣고 그냥 다른 거만.
그냥 계란. 아니야, 계란 넣었어. 그때는 식빵 피자.
그때는 양파, 아, 피자, 이거는 그럼 뭔가요?
피자였지, 식빵 피자. 응. 어,
음, 이건 뭔가요?
핸드폰 보는 아빠!
얘는 토스트.
아, 이건 토스트. 제가 잘못 말했네요. 피자가 아니고 토스트였습니다.
아, 여러분, 저희 아빠는 잠들보예요.
죄송합니다.
핸드폰에 끌렸어요.
저기 저희 보이시는 게 바로 저희 아빠입니다. 핸드폰을 보고 계시는 분이 바로 저희 아빠입니다. 그럼 다시
아, 계란이 조금 모자란다.
엄마, 엄마, 내가 이거 뿌려도 돼?
계란이 조금 모자라대요.
엄마, 이거 내가 뿌려도 돼?
아니, 엄마 할게요.
하나 뿌려.
이젠 이 치즈를 뿌릴 차례.
이렇게 똑바로 세워봐, 유주야.
치즈 냠냠냠.
치즈 잘리면 안 되니까.
치즈가 잘리면 안 된대요.
한 개만 주세요. 진짜 어떤지 먹어보게요.
이 치즈는 그냥 먹으면 안 되는.
맛없어.
아, 한 번만요.
<laughs>
한 번만요.
엄청 맛없어.
엄청 맛없대요.
아, 진짜, 진짜 한 번만요.
자, 저렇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오. 네! <laughs> 어떠십니까?
음.
시식하는 걸 말해주십시오.
맛있는데요? 아무 느낌도 안 나요.
그럼 맛이 없는 거군요. <laughs> 치즈.
맛있다.
너무 많이 뿌리면 넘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리고 저희 예지 씨가 죽을 수도 있어요.
아 진짜 농담입니다, 저거는.
음, 농담 치즈. 음, 이제 치즈가 좀 말렸네요. 그래.
그러니까 엄마 말씀을 들으셨어야죠.
아, 그럼 여기 엄마는 제 것만이에요. 저 사람 다른 거예요.
아, 뭐라는 거야?
아, 그래.
어허!
제가 여섯 번 판 대기해드릴게요.
치즈!
안 된가? 안 돼. 안 돼.
자, 마지막 한 개 남았습니다. 뽀뽀뽀뽀. 마지막! 빰.
어디다 전화해, 자꾸.
승, 승모 어디에요?
이제 오븐에 구우기만 하면 끝!
어디 있어요?
자, 구울, 구운 거, 자, 다 익어질 때까지 저희, 저희 내리방에 가보겠습니다.
네? 어디, 어디 있어요?
자, 음, 아까 보여드렸듯이 이거는 저희가 새로 산 건데요.
네, 끊어요.
돌리면 빠바밤 이렇게 내려갑니다.
나 빨리 이거 꾸면 주황형한테 보여줄 거야.
왜냐, 아, 예준이가 왜 저러냐면요. 아, 엄마가 부르네요. 설명은 이따가 하겠습니다. 설명 못할 수도 있고요. 빰빠밤 피자 <laughs> 바게트 빰빰.
토스트, 토스트. 이거를 에어프라이기에 구울 거야.
어, 에어프라이 구운다네요? 오븐이 아니고 에어프라이 구운다니 정말 신기한 일이군요. 여기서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보, 보, 보이시나요? 짠! 훗! <laughs> 어, 일단 이 정도까지 보여드리고 차이 놀이방으로 오늘은 놀고 다 되면 그때 보여주고 오늘 끝낼 겁니다. 왜냐하면 벌써 사회니까 조금 그러네요.
아, 이제 아, 아까 하던 얘기 마저 해드릴게요. 저희 사촌 동생이 오거든요. 그래가지고 제 동생 예준이 씨가 이러는 거예요. 그만 전화하세요.
아니, 마지막 님이 전화했어.
짠, 그럼 한번 내려볼까요? 짠.
아, 잠깐만요.
어디서?
와.
그냥 이렇게 하고 하겠습니다.
아, 잠깐. 첫 번째 판으로 할게요.
자, 놀이 큐. 음, 놀자 놀자 놀자. 어, 안녕 친구들. 내 이름은 깡충이야. 나는 시나무 집에서 살고 있어. 내 침대는 조그만 침대야.
구원이 형아, 이거 봐봐.
우리 같이 올라가보자.
어딨어? 왜 안 나타나?
따밤. 내 침대는 여기야.
어떻게 알아?
아, 지금은 안 될 것 같아.
오. 나 이거까지 샀다?
미안! 귀신 들어온다! 지금 토, 토끼 토토네 집에 귀신이 나타나. 그러면 오늘은 그냥 토스토, 토스트는 못 보여드릴 것 같아요. 그럼 안녕.